야, 어? 응, 도. 발, 고, 나. 발, 고, 나. 안 된다고 했어? 그러면 그거는? 살래. 그거 살래? 어, 또 봐봐. 구급차다. 구급차는 어때? 구급차로 또 바꿀 거야. 이거 마음이 바뀌면 어떡해 어! 근데 색깔이 까딱해 너왜 점점 큰거 자꾸 골라? 그게 뭔데? 소나타! 경찰차 소나타야? 소나타 뽑을까? 안 뽑아 이거 살 거야 안살 거야? 안살 거야 안살 거야? 알았어 뭐? 호박 엄마, 살이잖아 엄마가 유진아 안살 거야 엄마 거야 이거 엄마가 먹는데 어? 지진아너 자리 없는데 나올래 이제? 과일은 먹고 싶은 거 없니? 엄마! 네! 응. 슝! 그러면 사람은 응. 못요 그러는 거예요? 오! 슝! 하고 여기를 지나가는 거구나 오머나 오잉? 이 <laughs> 사이로 아, 뱀글을 돌아가는 거예요? 네 세우고요 음, 그걸 세우고요? 오, 얼음이구나. 해봐. 한번 보여줘.